안녕하십니까. 8월 3일 저녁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윤석열 정권에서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로 무산됐던 노란봉투법이 4일 본회의 통과가 유력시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반대에도 불구하고 민주당 단독으로 법사위 전체회의를 통과했고 4일 본회의에서 민주당은 처리한다는 방침입니다. 본회의를 통과하면 이재명은 거부권 행사를 하지 않고 국무회의를 거쳐 공포하게 될 것입니다. 6개월간의 유예기간을 거친 후 법원 효력을 발생하게 되는데 그 6개월 동안 기업들의 코리아 엑소더스가 빠르게 진행될 것입니다. 법률안 통과 이후 기업들의 불만은 폭주할 것이고 그러지 않아도 흔들리는 주식시장이 충격을 받게 되면 법안에 대한 일부 조정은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기업들의 탈출 행렬을 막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이재명은 법안 폐기는 생각도 하지 않을 것이고 또 노란봉투법뿐만 아니라 법인세도 인상되고 상법 개정안과 중대재해처벌법, 징벌적 손해배상법, 집단소송제 등 기업 활동을 억압하는 법안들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노란봉투법만 시행돼도 우리나라의 제조업 기반은 완전히 무너질 것인데 이런 반기업 법안들까지 모두 시행되게 되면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기업들에게는 지옥이 될 것입니다. 외국 기업들은 노란봉투법이 시행되면 한국을 떠날 것이라고 이미 경고했고 국내 기업들도 떠날 수 있는 기업은 모두 떠나려 할 것입니다. 이참에 확 떠나버리자 이런 기업들도 폭주할 것입니다. 더 무서운 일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노란봉투법, 그러니까 노조법 2조와 3조 개정안에는 그간 지금까지 논의되지 않았던 치명적인 허점이 있다고 자유일보가 오늘 보도했습니다. 노란봉투법은 사용자의 범위를 근로계약 체결 당사자에서 원청사업자로 확대하고 합법적 쟁의행위 대상을 근로조건 결정에 관한 사항에서 근로조건에 영향을 미치는 사업 경영상의 결정으로 확대시킵니다. 그러면서 쟁의행위로 인한 기업의 손해배상 청구권을 제한하는 것을 골자로 하고 있다는 점, 그 정도가 지금까지 알려져 왔습니다. 경제계는 이 법안의 문제점으로 파업을 조장할 것이라는 점, 그리고 원청기업이 수많은 하청기업 노조를 상대로 1년 내내 단체 교섭을 벌여야 함으로써 기업 본연의 업무에 충실할 수 없다는 점, 그리고 또 노동쟁의 범위가 넓어져서 기업의 해외 투자까지 쟁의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점 등을 꼽아왔습니다. 하지만 그간 생각지도 못했던 문제점으로 외국인 근로자들이 각기 일하는 사업장이 다르다고 하더라도 노조를 결성하여 쟁의를 벌일 수 있다는 점이 새롭게 거론되고 있습니다. 노란봉투법이 노조 결성 자격과 관련해서도 중요한 변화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구체적으로는 대리운전기사, 학습지 교사, 택배기사, 플랫폼 드라이버, 프리랜서 등 비전형 노동자의 노조 결성과 활동을 제도적으로 보장하는 것인데, 이에 따라 각기 다른 사업장에서 일하는 외국인 노동자들도 노조를 결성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 서울 구로구의 섬유공장에서 일하는 외국인 노동자 A씨, 경기도 시흥의 금속부품 공장에서 일하는 외국인 노동자 B씨, 부산의 음식점에서 일하는 외국인 노동자 C씨는 사업장이 각각 다르지만 실질적으로 임금 소득을 얻는 근로자라면 노조를 결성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고용 형태가 정규직이든 일용직이든 하청이든 프리랜서든 상관없습니다. 노란봉투법은 근로자성의 인정 범위를 넓히고 있어 노조가 규약으로 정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예컨대 노조 규약에 노조 가입 대상자를 대한민국 내에서 노동을 제공하는 외국인 근로자 이렇게 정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각기 다른 사업장에서 일하는 외국인 노동자들이 자기들끼리 노조를 결성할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현행 법 체계에서도 외국인 노동자의 노조 결성은 원칙적으로는 가능합니다. 현행 노조법은 국적에 따른 제한 없이 근로자에게 노조 결성과 가입의 자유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대법원도 2004년 판결에서 출입국 관리법 위반 등 체류 자격과 무관하게 노동을 제공하고 임금을 받는 자는 근로자로 보아서 노조를 결성할 수 있다고 판시한 바 있습니다. 그렇지만 현실적으로는 제약이 많았습니다. 불법 체류 외국인의 경우 고용 안정성이 없어서 노조 활동이 위축되고 합법적인 체류자라고 하더라도 사용자가 외국인을 근로자로 인정하지 않고 사업자와 도급 계약 관계로 몰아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실질적인 노조 결성이 어려웠습니다. 특히 특수고용직 외국인, 산업연수생, E9 비자, 전문직 비자 외국인 노동자 등은 법적 보호의 사각지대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노란봉투법이 발효되면 외국인 노동자의 노조 결성 권리도 명확해집니다. 외국인 노동자도 마땅히 권익을 보호받아야 한다고 하더라도 법적 테두리 내에서 보호해주면 될 일입니다. 그런데 특정 국가 출신의 다수 노동자가 근로자 권익 보호가 아닌 이면의 목적을 갖고 노조를 결성하여 활동한다면 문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중국 국적의 노동자가 이런 식의 노조를 결성한다면 문제는 심각해집니다. 누군가 중국 국적 노동자들의 노조 결성을 목표로 노란봉투법을 밀어붙였다면 지금까지는 대성공적인 음모였습니다. 동남아 국가 출신 노동자와 달리 중국인 노동자들의 합법적 노조 조직이 우려되는 까닭은 한국 체류 중인 중국 국적 노동자가 외국인 노동자 점유율에서 가장 큰 비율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그러니까 2024년 5월 기준으로 한국에서 고용된 외국인 노동자 수는 총 101만 명인데 중국 국적 노동자가 약 34만 1000명이라고 합니다. 거기에다 더 심각한 것은 중국 공산당 차원에서 비밀리에 중국인 노조를 조종할 개연성이 굉장히 높다는 사실입니다. 중국은 한국에 있는 유학생 조직까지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나라입니다. 노동자들 역시 중국 공산당의 지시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고, 그렇게 된다면 사실상 한국에 어마어마한 중국 공산당 조직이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벌써부터 김민석 같은 인간은 자기 지역구 영등포을입니다. 서울. 자기 지역구에 중국 노동자들이 많으니까 지방선거에서 최대한 활용해왔습니다. 그리고 지난 대선 때는 중국인 집단 거주 지역에는 투표권도 없는 중국인들을 위한 중국인 유세차가 돌아다니기까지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중국인 노동자들 수만 수십만 명이 노조를 결성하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중국 공산당이 국외에서 민간 조직을 활용하는 전략은 실제로 존재해왔습니다. 중국 공산당은 통일전선부를 통해서 해외 중국인 단체, 동포사회, 기업가 네트워크 등을 이용해서 해외에서 간접적으로 영향력을 행사해왔습니다. 실례로 공자학원이나 또 중국 학생학자연합회 이런 것들이 중국 공산당의 소프트 파워 도구로 지적되어 왔습니다. 많은 나라에서 중국의 공자학원을 폐지시킨 것도 간첩활동과 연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지 않아도 중국이 나라 구석구석에서 지금 영향력을 확대해 나가고 있는데 합법적인 중국인 노조까지 결성하게 된다면 어떤 일이 발생하게 될지 벌써부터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노조 결성식에서부터 오성홍기가 나부낄 것이고 중국 최고위급 인사들의 격려가 이어질 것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난해 2024년 5월 기준 한국에서 고용된 중국 국적 노동자는 무려 34만 1000명입니다. 중국 국적 노동자 규모와 결집력 측면에서 본다면 사실상 전국 단위 중국인 노조 결성식은 얼마든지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노조가 중국 대사관과 민단, 유학생 조직 등과 연결될 경우 국가 안보 위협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특정 지역에서 다수의 중국인 노동자들이 노조를 결성한 이후에 파업, 시위, 단체 행동을 벌인다면 어떻게 될까요? 한국 내에서 중국인들에 의해 산업 현장이 마비되고 지역 경제에 결정적인 타격을 입게 됩니다. 공산당의 게릴라 활동과 다를 것이 하나도 없게 되는 것입니다. 중국인 노조가 결성된다면 친중 노선 정권에게는 정치적으로 엄청난 힘이 될 것이고 한국은 빠르게 중국화가 진행될 것입니다. 중국 국적 노동자를 떠나서 외국 국적 노동자들이 손을 잡고 노조를 결성하면 또 어떻게 되겠습니까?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그들의 해방구가 될 것이고 빠르게 공산화가 진행될 것입니다. 소설 같은 이야기지만 만약에 외국인 노조 결성이 허용된다면 불과 1, 2년 이내에 겪게 될 일입니다. 한국 내 노동운동마저 중국의 손아귀에 들어갈 가능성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중국 공산당이 한국 땅에서 만든 노조가 파업을 선언하고 경영 간섭을 하게 되고 또 정치적 요구를 하기 시작한다면 그건 대한민국입니까? 중국입니까? 노란봉투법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심각한 상황을 불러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외국인 노동자의 권익 보호는 필요하지만 그 이면에 숨은 정치적 목적까지 우리는 허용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민주당 저 정신 나간 놈들은 알고 그러는지 모르고 그러는지 끝까지 밀어붙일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과연 어디로 가고 있는 것입니까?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닙니다. 감사합니다.